일단 이걸 우리가 먼저 관계를 파악하셔야 돼요. 이거 이해했어요? 이해하고 풀었어요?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풀었어요?
A는 B.
A랑 B랑 같다고 생각했어? 문제 안 읽지.
어.
그치?
네.
문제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죠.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린가 진득하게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죠. 오케이? 아, 그럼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려보면 0과 파이에서만 그렸는데, 아하, 뭔 소리야. sin A랑 B는 다른데 sin A랑 sin B가 같아. 아, 이게 A고 이게 B다 뭐 이런 거겠네. 그쵸? 그럼 이건 이 높이는 sin A, 이거 sin B인데 같잖아. 그러면은 무슨 성을 활용하는 문제인 것 같아?
대칭성.
대칭성을 활용하는 문제죠. 그쵸? 대칭성. A와 B의 한가운데 2분의 파이가 있잖아. 그쵸? 그럼 A 플러스 B가 파이다. 이렇게 깔고 들어가는 거죠. 그치? 그럼 이거 맞겠고. 그 다음에 그럼 사인의 2분의 A는 코사인의 2분의 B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A 넣으면은, 그쵸? 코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A면 이거 사인의 2분의 A니까 이거 맞잖아. 그치? 그 다음에 이것도 쉽네요. 탄젠트 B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A를 넣으면, 그쵸? 이것도 맞잖아. 기역, 니은, 디귿 돼서 정답은 5번 되겠습니다.